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대자연의 운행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추웠던 겨울을 참아내었던 봄꽃들이 앞다투어 아름다운 자태를 자랑하는 4월의 첫 주일입니다. 돌밭이나 삭막한 들판이나 그늘진 숲속에 있어도 주어진 환경을 탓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묵묵히 제 할 일을 해내는 대자연의 섭리를 보며 온 천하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실하심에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세상이 빛과 소금으로 중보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건만 여전히 우리는 어둠의 권세 아래 죄의 종노릇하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첫 열매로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구원과 천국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고 물으신 주님, 저희 앞에 놓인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삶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명하신 하나님 아버지, 신림교회 지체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 지구를 살리고 생명을 존중하는 삶을 실천하고자 탄소 금식 체험을 하였습니다. 평소에는 무관심하게 지나쳤던 비닐과 플라스틱, 스티로폼 쓰레기가 생활 전반에 만연되어 있음을 다시 한번 느끼며 무엇부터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엄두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쉽게 썩지도 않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지체들에게 한 걸음을 내딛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진리로 저희가 먼저 변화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며 생명을 사랑하는 문화를 이 세상에 정착시키기 위하여 선한 청지기의 자세로 살아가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활의 참 생명이 살아 숨쉬는 세계를 만드는데 저희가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 중에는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직 국민들이 깨어 있어서 이제는 당리당략과 학연, 지연, 인맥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고 오로지 국민을 위하는 정직한 일꾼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버지, 전주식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겸손하게 받고자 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삶에 적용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가사님들이 정성껏 준비한 부활절 칸타타 찬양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하오며 코로나로 지친 세상에 부활의 기쁨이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 예배 자리에 함께한 모든 지체들이 심령을 성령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세상 걱정과 근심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높이고 부활의 기쁨을 누리며 전하는 귀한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